샬롬, 오늘도 주의 평강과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열한 폭으로 성막을 만들어라. 그 천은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 짠 것이라야 한다. 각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자로 하고 너비는 넉 자로 하되 폭마다 그 치수를 모두 같게 하여야 한다. 먼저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고 또 다른 다섯 폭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나란히 이은 천의 한쪽 가장자리의 폭에 청색실로 고를 만들고 나란히 이은 다른 한쪽 가장자리의 폭에도 이와 같이 하여 서로 맞물릴 수 있게 하여야 한다. 서로 맞물릴 두 벌 끝 폭 가장자리에 만들 고의 수는 각각 쉰 개이다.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여라. 그리고 금으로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야 한다. 이 갈고리로 두 벌 천을 서로 이어 한 성막을 이루게 하여라. 성막 위에 덮을 천막은 염소털로 짠 열한 폭 천으로 만들어야 한다. 각 폭의 길이는 서른 자로 하고 너비는 넉 자로 하되 열한 폭의 치수를 모두 같게 하여야 한다. 다섯 폭을 따로 잇고 나머지 여섯 폭도 따로 이어야 한다. 그리고 여섯 번째 폭은 천막 앞쪽으로 반으로 접어서 올려야 한다. 다섯 폭으로 이은 천의 가장자리에 고 쉰 개를 만들고 여섯 폭을 이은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 쉰 개를 만들어라. 또 놋쇠 갈고리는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를 양쪽 고에 마주 걸어서 한 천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여분으로 남아있는 천막 반쪽은 성막 뒤로 늘어뜨려라. 천막 폭 너비에서 양쪽으로 한 자씩 남아있는 것은 성막 양옆으로 늘어뜨려서 성막을 덮게 하여라. 천막 덮개를 두 개 더 만들어라. 하나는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만들고 그 위에 덮을 또 다른 덮개는 돌고래 가죽으로 만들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막 안에 있는 성물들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신 다음에 이것을 잘 덮고 보호해야 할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막을 만들려면 그 덮을 그 성막이 필요한데 이것이 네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실로 만드는 천으로 만든 휘장이 있고요. 그 다음 그 위에 보면 염소털로 만든 휘장이 있고, 또 그 위에 다시 덮을 것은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덮개를 덮고, 맨 마지막에는 돌고래의 가죽으로 마지막 덮는 이 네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휘장은 천으로 만든데요. 일 절 말씀에 열 폭으로 성막을 만들어라. 그 천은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 짠 것이라야 한다 그랬어요. 다른 건 다 색깔이 있는데 처음 가늘게 꼰 모시실이라고만 돼 있고 색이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것은 흰색을 의미하는데요. 가늘게 꼰 모시실을 만들려면 여러 가지 절차를 겪어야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색이 다 빠지고 흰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흰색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이것을 잘 짜서 이제 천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에 흰색 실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 희다 그러면 깨끗하다, 거룩하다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청색, 하늘색이지요. 천상을 의미하고 있고, 자주색은 아주 고귀함을 상징하고 있으며 홍색 실은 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처음 휘장을 만들어서 연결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절 말씀에 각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자로 하고 너비는 넉 자로 하되 폭마다 그 수치를 모두 같게 하여야 한다. 먼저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고 또 다른 다섯 폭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나란히 이은 천의 한쪽 가장자리의 폭에 청색실로 고를 만들고 나란히 이은 다른 한쪽 가장자리의 폭에도 이와 같이 하여 서로 맞물릴 수 있게 하여야 한다. 서로 맞물릴 두 벌 끝 폭 가장자리에 만들 고의 수는 각각 쉰 개이다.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여라. 그리고 금으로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야 한다. 이 갈고리로 두 벌 천을 서로 이어 한 성막을 이루게 하여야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천 조각을 잘 이어서 하나로 만들어라. 하나를 이루라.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의 전은 하나로 이루어야 합니다. 에베소 말씀에 보면 에베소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여러분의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서로 연결하여 함께 세워져서 성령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되어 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에 먼저는 성막의 색깔의 의미로 보면 우리의 영원하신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흰색이 상징하는 거룩하신 분, 그리고 청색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천상을 뜻하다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고 천한 이 땅에 내려오셔서 구세주 되어 주셨고, 자색은 고귀함을 나타났는데 곧 예수님은 존귀하신 분이시며, 그리고 홍색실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모퉁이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와 같은 모습을 상징하고 있고, 그렇다면 우리도 같이 성전이 되어 간다면 이와 같은 색깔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요. 흰색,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흰색, 깨끗하고 거룩해야 됩니다. 그리고 청색이 상징하는 건 하늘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성도는 이 땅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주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백성, 왕 같은 제사장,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붉은색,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십자가를 지는 존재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색깔로 이루어진 그 성막 휘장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이 아름다우신 것처럼 우리도 성도로서 이 땅에 이와 같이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백성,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처음 맨 그 안쪽에 세워질 그런 천이고요. 그 위에 있는 것은 염소털로 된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칠 절 말씀에 성막 위에 덮을 천막은 염소털로 짠 열한 폭 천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랬고, 세 번째 덮개 휘장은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입니다. 십사 절 천막 덮개를 두 개 더 만들어라. 하나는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만들고 그랬어요. 여기서 여러분 염소털로 만들고 숫양의 가죽으로 이제 이렇게 덮을 천과 그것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동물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 이것을 볼, 생각할 때에 우리의 영원하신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보혈을 흘려주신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또한 역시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 십자가의 보혈처럼 헌신과 희생이 요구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모퉁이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성도들의 보혈로 거룩한 성전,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는 교회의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할 때마다 늘 이런 말을 해요. 교회란 거룩한 세계의 액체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해요. 교회, 하나님의 성전은 세 가지 거룩한 액체로 이루어지는데요. 첫째는 예수님의 보혈. 교회는 예수님의 보혈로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곧 그, 어, 목회자의 눈물의 기도. 강단에 흘리는 목회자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을 때에 아름다운 성전이 돼가고 교회가 돼가는 거예요. 세 번째 액체, 그것은 성도들의 희생의 땀, 헌신의 땀, 이 세 가지 액체로 아름다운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도 십자가의 보혈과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회자의 눈물의 기도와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의 헌신과 희생이 여러분 아름다운 교회 성전이 돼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덮을 것은 돌고래의 가죽입니다. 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위에 덮을 또 다른 덮개는 돌고래 가죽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왜 마지막 맨 위에 지붕 같은 곳을 도, 돌고래 가죽으로 만들으라고 했을까? 돌고래 가죽은 물에 강해서 이 물이 침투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돌고래 가죽으로 덮었을 때에 비바람을 잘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막의 안쪽은 화려하지만 이 겉은 비록 볼품없는 그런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비바람을 잘 막아주는 거예요.
이 볼품없는 모습은 마치 예수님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말씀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의 모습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오셨지만 볼품이 없었고 풍채도 없었고 사람들에게 모욕도 당하셨고 그런 모습이었지만 마치 볼품없는 돌고래 가죽이 성전을 잘 보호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겉은 볼품이 없으나 예수님 안에서 그 은혜와 사랑을 받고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해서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성품을 닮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도 아름다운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름다운 성전이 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볼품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험한 세파, 험한 죄악의 권세에서 교회를 막아주고 보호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모습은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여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게 성도예요. 우리의 모습은 볼품없는 모습이지만은 우리는 그와 같이 귀중한 그런 사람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지키고 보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모두도 예수 안에서 거룩한 성전이 돼가고 주님의 보혈 속에서 서로 서로 성막이 연결돼서 아름다운 성막을 이룬 것처럼 서로 연결하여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비록 볼품없는 존재일지 모르나 예수님 은혜 안에 살아왔기에 어떤 환경, 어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지켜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험한 세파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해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성전, 아름다운 성도, 아름다운 성막이 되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겉모습은 볼품이 없으나 아름답게 수놓은 휘장처럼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인격을 닮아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겉은 볼품 없으나 이와 같은 믿음 안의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를 잘 지켜내는 거룩한 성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이와 같은 이들이 모여 서로 연결돼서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내며 그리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겉은 참 볼품없는 존재일지 모르지만은 예수 은혜 안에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잘 지켜내는 성도가 되시고, 겉사람은 그렇게 볼품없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서 아름답게 수놓아진 휘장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속사람이, 여러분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격이 아름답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